요즘 한국 사람 젊은 사람들만 진짜 못 알아듣겠다고요? 이 영상 하나면 신조어 마스터 완료!
오늘의 신조어 눈치게임. 눈치게임은 원래 놀이 이름인데 요즘 일상 속 타이밍 잘 잡는 행동 가리키는 말로 더욱 자주 쓰입니다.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 알아볼까요? 주말이라 사람 많겠지? 어, 사람 진짜 적다. 주말에 이런 적 거의 없잖아. 보통은 줄 서는데 한 시간 걸리는데.
황금 연휴 끝난 다음 주 주말이라 그래.
어, 다 계산하는 거구나. 일부러 이번 주 오자고 한 거야?
그럼 돈도 안 썼고 바로 입장 가능. 이게 바로 눈치게임 성공이지.
완전 눈치게임 성공!
오늘 한입신조어 잘 배웠었나요?
다음 편에서는 더 재밌고 유용한 말들로 돌아올게요. 좋아요와 부탁드려요.
구독도